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디모데전서는 크게 세 부분인데요. 어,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 목회자에게 어, 이렇게 이렇게 목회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세 가지 큰 수업을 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육 장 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세 번째 목회 수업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개의 목회 수업의 구조는 동일하죠. 어, 처음에는 이단을 소개해 놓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이단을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그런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육 장 삼 절 이 세 번째 목회 수업도 동일하게 이렇게 시작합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그랬습니다. 다른 교훈은 곧 뭐라 그랬습니까? 이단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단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 특히 삼 절부터는요, 이단의 특징을 몇 가지로 우리에게 얘기해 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가르친다라는 점입니다. 가르치기는 가르치는데 뭘 가르치는 거예요? 다른 교훈, 이상한 교훈을 가르치는 겁니다. 바른 교훈을 가르쳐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한 걸 가르쳐야 되거든요. 그런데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참된 교훈에 더하거나 빼거나, 또는 본인 자신이 마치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이단들도 있죠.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랬죠. 바른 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한 것, 그것을 따라가야 되는 것인데 이단들은 다른 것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상한 교훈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한 예를 들어서 보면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사 장 삼 절 보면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 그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에베소 교회의 당시 이단들이 주장했던 바입니다. 금욕하고 금식하는 것, 이 잘못된 교훈에 대하여 깊이 가르치고 있고 그것을 따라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죠. 물론 어떤 때는 금식하고 금욕해야 될 시기가 와요. 우리도 급하면 금식하잖아요.
그런데 날마다 금식하고 그리고 반드시 금식하고 금욕하는 것만이 진짜 경건이냐라고 묻는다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진짜 경건은 뭐냐? 진짜 참된 하나님의 가르침은 뭐냐? 그게 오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사 장 오 절 보면, 자, 여러분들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뭘로 거룩해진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욕하고 단순히 몇 번 금식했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고 뭔가 겉에 있는 포장은 아주 멋있는데 내용은 없는 겁니다. 이 진짜 내용, 하나님의 말씀, 기도, 그것이 있을 때 참된 교훈이고 참된 경건이라고 육 장 삼 절에서 우리에게 말해놓고 있는 겁니다. 성도들은 이런 참된 경건, 참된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단은 자꾸 다른 것을 따라간다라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단의 세 번째 특징이 사 절에 등장합니다. 육 장 사 절로 돌아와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이것이 이단의 세 번째 특징입니다. 많이 아는 것처럼 보이는데 제대로 알지 못하면, 바로 알지 못하면 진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단들은 바로 알지도 못하고 바로 가르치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는 최고의 지식은 무엇일까요? 그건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깊은 지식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통달하고 있고 이단에 관한 지식을 다 통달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로 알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이단들은 교만해서 모든 것들을 다 한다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오늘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단의 특징 네 번째를 말씀드릴 텐데 오늘은 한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특징만 봅니다. 자, 사 절 말씀, 이번에는 전체를 여러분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아멘. 네 번째 특징은 뭘까요? 변론과 언쟁을 좋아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단들은 변론하고 언쟁하는 것을 굉장히 즐겨합니다. 이 좋아한다는 이 표현이 굉장히 어, 재미있는 흥미로운 표현인데요. 이 좋아한다는 것은 병적으로 좋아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병이 생길 정도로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단들이 얼마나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길거리를 가다 보면 전도하는 분들을 만납니다. 전도할 때 그분들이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아우 저 예수님 믿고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정통교단은 아유 그러세요, 잘 믿으십시오 하고 보내드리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이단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우 더 잘 됐네요. 우리가 하는 얘기 좀 더 들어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쫓아오죠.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어디서 나오셨어요? 물어보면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이단인 거 아시죠? 하나님 붙었다고 다 정통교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교회 그러면 안상홍 증인입니다. 거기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양심적인 사람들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 정체를 끝까지 숨기는 경우도 있죠. 말을 이리저리 막 돌리면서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분 중에 누가 있냐면 신천지에 속한 사람들이 있죠. 근데 이 신천지 분들이 요즘에는요, 작전을 좀 약간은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개적으로도 전도하기도 합니다. 포교 활동을 하는 거죠. 아, 우리가 지금 수요 예배나 예수생명 전도대 때 부스를 설치를 해놓고 이렇게 전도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신천지도 부스를 설치를 해놓고 거기서 홍보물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막 줍니다. 일종의 노방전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아파트에다가요, 그 자신의 홍보물, 변론한 내용들을 다 이렇게 꽂아놓기도 해요. 또 어떤 경우에는 자신의 변호한 내용을 씨디로 제작을 해가지고 씨디로 보내기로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우편물이 저에게도 날라올 때도 있어요. 씨디로 만들어가지고 우편물을 보내주더라고요. 요즘에 주소들, 뭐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얼마나 사람들이 다 이게 공개가 되는지 금방금방 다 그런 것들이 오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 신천지들은 아직도 교회 안에 잠적할 때는요, 몰래 들어옵니다. 일명 추수꾼이라고 하죠. 추수꾼들이 몰래 들어와서 몇 년을 잠적해 있으면서 그 교회의 틈을 잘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단들은 뭘 좋아하냐면 변론과 논쟁하는 것을, 언쟁하는 것을 매우 좋아한다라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그러면 이 변론과 이 언쟁의 결과는 무엇일까? 여러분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그렇게 되어 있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그 결과로서 그겁니다. 그 결과로서 나타나는 현상이 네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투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단들은 참 진리에 대하여 투기하고 시기하는 마음이 있어요. 어두움이 빛을 싫어하는 것과 마찬가지 이치인 것이죠. 그래서 강한 시기심으로 기존의 정통교회들을 공격합니다. 자신들은 옳은데 정통교회들은 틀렸다는 거예요. 성경을 잘못 해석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본인들의 주장을 강하게 펼치면서 기존 교회를 비판하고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정통교회라 할지라도 잘못된 부분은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아, 이런 이런 부분들은 좀 고쳐야 되겠다, 반성해야 되겠다, 스스로 그런 성찰을 하는 경우들이 있긴 있죠. 한 예를 들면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밤예배 때 예를 들긴 했지만 요즘에 이단들이 자꾸 일어나면서 기존의 성도들을 자꾸 유혹시키고 채워간단 말이에요. 아, 우리가 뭐가 문제가 있구나. 정통교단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교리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구나. 신앙의 뼈대가 없으니까 자꾸 저쪽으로 끌려간다. 우리가 교회에서 교리를 가르쳐야 되겠다. 하나님의 말씀, 이 교리를 제대로 가르쳐줘야 되겠다. 그런 반성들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그건 좋은 반성이고 좋은 비판입니다. 여러분, 개혁주의 교회는요, 날마다 개혁되어야 되는 겁니다. 천오백십칠 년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죠. 그 한 번만 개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잘못된 점이 있으면 우리를 자꾸 바꿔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비판은 건전한 비판이죠. 교회를 살리는 비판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이 하는 비판은요, 맹목적이에요. 교회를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를 죽이려고 하고 오히려 그 틈을 벌리게 해서 부스러기를, 그리고 그 성도들을 낚아채 가려고 자신의 몸집을 불리려고 하는, 뭔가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아주 나쁜 의도로 우리에게 다가온다, 비판하고 공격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또 뭐냐면 이 교회 안에서도 이런 비판들을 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 때나 어느 곳에서나 비판해서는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런 투기심을 가지고 시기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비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이런저런 문제들이 생길 때 이런저런 비판들을 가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그것을 가만히 보면 본인들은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 나는 교회 여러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부분들을 내가 보고 있다고도 생각할 수 있고, 아, 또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있고 교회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영혼을 가만히 잘 들여다보면요, 그게 아니고 실제로는 인간의 욕심 때문에 교회와 성도들을 비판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점입니다. 자신의 이익이 교회에서 끊어졌을 때, 또 자신의 의견이 관철이 잘 안 될 때, 그리고 세상에서 뭔가 답답하고 힘들고 일이 잘 안 풀려질 때, 그때 교회 와가지고 화풀이를 하는 거죠. 다른 성도들을 비판하고 교회를 비판하면서 그렇게 지내는 겁니다. 아니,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내가 일이 좀 안 되는 것을 알면서 내 의견을 좀 무시하는 거 아닐까? 그런 열등감을 가지고 자꾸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키도록 노력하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있죠. 자기 열등감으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투기하고 시기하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자신을 한번 가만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비난의 중심에 또는 비판의 중심에 서 있지 않기를 바라요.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교회를 비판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앞장서지 않기를 바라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혹여 비난하더라도 교회를 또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지 않기도 바랍니다. 그런 것은 참 여러분들의 인생을 너무나 불쌍하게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그런 열등감을 좀 버려야 됩니다. 투기심과 시기심을 버려야 됩니다. 본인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세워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그 결과는 뭐가 있습니까? 분쟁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다툼입니다. 이게 말다툼일 수도 있지만, 그리고 일종의 말다툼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것보다 더 크게 교회가 분쟁의 소용돌이로 들어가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한 교회예요. 교회에 그 사람들이 수십 명 모이는 교회도 아니고요, 수천 명 모이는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에 분쟁이 났습니다. 양쪽으로 패가 쫙 깔려져서 갈라져서 싸우기 시작하는데, 에, 서로가 서로에게 물리적인 충돌도 있고 또 서로, 서로 고소 고발도 하고 또 예배당에 못 들어오도록 막 문도 막고 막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런데 그 뒷면에 누가 있었냐면 신천지라는 이단이 있었던 거예요. 이 신천지 이단이 십 년 전부터 공을 들여온 교회입니다. 이 신천지를 추수꾼들을 파송을 수십 명을 해가지고 십 년 동안 잠적해서 기다린 겁니다. 그러니까 십 년 정도 되니까 이제 인정받아서 교회에서 이런저런 일들도 맡아서 하고 이 재정부에 이 사람이 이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재정부에서 일을 하니까 교회에 이런저런 돌아가는 일들을 다 알게 되잖아요. 뭐 완벽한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부족한 점, 연약한 점들이 나오죠. 근데 그 연약한 점, 부족한 점들을 사람들에게 슬슬슬슬 흘리며 다니는 거예요.
이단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뭡니까? 싸움시키는 겁니다. 분쟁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가선 여 말하고 저기 가선 저 말하고 그렇게 해서 양쪽 사람들을 자꾸 대립을 시키고 특별히 목사님에 대해서 자꾸 안 좋은 소문을 내는 겁니다. 근거도 없는 소문, 뜬 소문들을 자꾸 내는 거예요. 목사님에 관해서 근거가 없어도 뜬 소문이 나도 사람들은 일단 거기에 혹합니다. 아, 이게 진짠가 싶어서 전혀 근거가 없어도 그렇게 혹해요. 나중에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근거 없는 소문이 들려지면 저한테 오셔서 꼭 얘기하라고 얘기를 했죠. 확인을 하세요. 목사님에 관해서 이런 얘기들이 들리던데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제가 잘못한 부분은 얘기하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해명을 하겠죠. 분명히 여러분들이 오셔서 말씀을 하시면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근거 없는 소문들을 쫙 펼치니까 결국에는 목사님이 나가셨어요, 교회를. 그리고 공석이 됐습니다. 그러면 신천지가 그 다음 하고 있는 목표가 뭘까요? 신천지와 관계된 목사님, 이단과 관계되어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모셔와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거죠. 수천 명의 영혼을 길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경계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분쟁과 말다툼과 그 안에서 사이를 벌어지게 해가지고 이런 악한 일들을 벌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문제는 정상적인 성도들 안에서도 이런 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굉장히 평안한 교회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평안한 시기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그런데 사단은요, 이 행복하다, 평안하다 하다, 한다 이때를 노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이 분쟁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 분쟁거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은 항상 그 사람이에요. 근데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의 그 심리적인 특성을 보면 이 교회가 평안한 것을 싫어해요. 본인이 분쟁을 일으켜서 막 어지럽게 한 다음에 본인이 가서 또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정리를 하면서 본인이 얻어지는 유익은 뭐겠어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다라는 보상심리. 아, 내가 이 문제를 지금 잘 해결하고 있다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그런 보상심리를 얻는 거죠.
근데 때로는요, 그 사람이 원망을 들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나는 지금 의로운 일을 하고 있는데, 나는 지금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데 내가 십자가를 지금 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분쟁 가운데 서지 마십시오. 다투고 분쟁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서 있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매우 불행한 거예요. 처음에는 한두 번 그 사람이 분쟁을 일으켰을 때는 아, 그런가 보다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보십시오. 그 사람만 끼면 다툼이 나고, 그 사람만 끼면 일이 아주 커지고, 그 사람만 끼면 뭔가 자꾸 분쟁이 생기고 그러면 나중에는 그 사람 곁에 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과 잘못 얽혔다가 내가 큰 막 돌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 곁에는 점점 다가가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분쟁의 현장 속에 서 있지 않도록 여러분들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들, 그 결과로서 나타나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뭐가 있나요? 예, 비방이 있죠. 이 비방은요, 중상하고 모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크게 부풀려서 뭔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단들은 기존에 있는 교회들을 비방하기 좋아하고 기존에 있는 성도들을 비방하기를 좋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 그런데 문제는 성도들도 비방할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조심해야 되거든요. 다른 사람들을 욕하고 험담하고 비방하는 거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다른 사람들을 욕하고 험담하는 일에 시간을 다 보내요. 인생을 거기다 다 낭비를 해요. 감사할 게 얼마나 많아요. 근데 맨날 불평불만 투성이에요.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도 비방하고 집안에 있는 식구들도 비방하고 그렇게 하면서 일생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입니까? 여러분, 교회에 감사할 게 얼마나 많아요. 우리 교회를 보십시오. 우리 교회도 백 퍼센트 완벽한 건 아니지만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감사거리 아닙니까? 백 개 중에 구십오 개는 감사거리 아니에요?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을 한번 보십시오. 감사거리가 더 많아요? 비방거리가 더 많아요? 예, 감사거리가 없다라는 것을 봐서는 비방거리가 훨씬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사람 그렇게 막 욕하고 싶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의 장점을 보세요. 교회의 장점을 보세요. 좋은 점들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 교회가 얼마나 지금 평안하고 행복한데, 좋은 점들만 얘기하고 다녀도 모자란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밖에 나가서 막 이런 정, 이런 성도도 있다, 저런 성도도 있다, 뭐 교회가 이런 점이 안 좋다, 저런 점이 안 좋다, 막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밖에 나가서 막 얘기하니까 진짜 문제가 있는 줄 알아요. 자꾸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러하는 것에도 시간이 부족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비방할 틈이 없던데요. 저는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그것만 해도 막 시간이 쩔쩔매고 막 모자라고 막 그렇던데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시간이 많이 남으면 찬송하시고 기도하세요. 시간 남는 것을 그저 사람들끼리 모이면 비방하고 떠들고 다른 사람 얘기하고 교회가 이런 점이 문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본인이 정말 똑똑한 줄 알고 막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그 결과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악한 생각, 그렇게 되어 있죠. 이 악한 생각을 원문으로 보니까요, 의심, 추측, 짐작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심, 추측, 짐작. 이단들은요, 악한 추측, 악한 의심을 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 앞에 나와 있는 투기나 분쟁이나 이 비방도 사실은 악한 생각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정통 교리들을 의심하게 만들고 그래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을 짐작하고 의심하고 추측해서 험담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단들의 특징이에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도 의심하고 짐작하고 추측해서 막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옳으냐라는 겁니다. 그것이 옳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나중에 다 심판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단에 관해서 경계하는 설교들을 하면서 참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걱정되는 것이 있어요. 저도 이단에 관해서 설교를 하는 게 그만하고 다른 걸로 하고 싶은데 성경 안에 계속 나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단에 관한 얘기들을 계속 하는 거예요. 이단에 관한 경계를 하면서 걱정되는 건 뭐냐면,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격려하면서 위로하면서 믿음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 교회 공동체 모습이죠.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자꾸 이단에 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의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이단이 아닐까? 요즘에 불평불만이 좀 늘었어. 혹시 이단에 가서 뭐 배우고 온 거 아니야?
그렇게 자꾸 의심으로 머리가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이 교회가 사랑이 깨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단이 뿌려놓은 씨앗에 우리가 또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제안을 좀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이단으로 의심되는 사람이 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여기저기 소문내면서 다닌다. 이 번, 교역자에게 신고한다. 몇 번요? 당연히 이 번이죠. 일 번처럼 여기저기 그 사람에 대해서 소문내고 다니면 그분이 나중에 이단이 아닌 걸로 판명나면 그분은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못해요. 신앙생활 못하게끔 우리 교회에서 쫓아낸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스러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단으로 의심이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교역자에게 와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저에게 오셔도 되고 부교역자들에게 가서 상담을 하세요. 아, 이런 부분이 좀 의심이 갑니다. 자꾸 저런 분들이 요즘에 불평불만하고 좀 약간 이상한데 좀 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목사님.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저희들이 아주 유심 있게 잘 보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지는 마세요. 아, 저 사람이 어, 의심이 분명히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아, 아니겠지, 이렇게 스스로 판단해가지고 신고조차 안 하면 예, 그거는 교역자가 나중에 판단하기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지내면서 보고 있다가 다른 곳에 가서 성경 공부하자. 그리고 또 불평불만을 자꾸 얘기한다. 그러면 언제든지 오셔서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예, 그러면 제가 유심하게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그리고 판단은 저희들이 할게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단의 네 번째 특징은 뭐라 그랬습니까? 변론과 언쟁을 좋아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들로서 나타나는 결과가 뭡니까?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요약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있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 말씀을 요약해서 보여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한번 볼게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삼 절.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 장 이십삼 절. 자, 여러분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마치 요약한 것과 같죠? 변론과 그 결과로서 다툼이 나죠? 예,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데 이분들을 통해서 투기와 분쟁과 여러 가지 약한 일들이 나타나고 있죠. 이단들의 변론은 무식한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진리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끝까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진리를 다 통달한 것처럼 말하면서 논쟁을 일삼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어리석은 무식한 변론과 언쟁을 어떻게 하라고요? 버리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바로 다툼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비방이 일어나고 악한 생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교회 안에서 쓸데없는 언쟁과 변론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그것에 목숨 걸면서 끝까지 사수하고 그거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경우들이 나타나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언쟁과 변론만 날 뿐이에요. 오히려 우리는 반대로 해야 됩니다. 양보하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격려하고 겸손하게 옆에 있는 사람들을 세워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단들처럼 변론과 언쟁을 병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을 버리고 사랑과 하나됨과 칭찬과 선한 생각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경 장로님 몸의 모든 악한 세균들 활동하지 못하도록 억제하여 주시고 그 누님으로부터 받은 골수가 잘 안착이 되고 숙주 활동 전혀 일어나지 않도록 부작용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임현순 장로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